목사인 저도 밤마다 잠들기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교회 개척 초기였습니다. 빚에 쪼들리고 성도는 몇 명 안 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막막했던 그때가 생각납니다. 침대에 누우면 천장만 바라보며 온갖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새벽 3시, 4시까지 뒤척이다 겨우 잠들면 알람이 울렸습니다. 몸은 천근만근인데 눈은 말똥말똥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이 지나자 몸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설교 준비를 해도 집중이 안 되고 기도를 해도 마음이 공허했습니다. 아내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때 한 성도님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잠들기 전에 시편 23편을 듣고 감사기도를 해보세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렇게 힘든데 감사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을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정말 그렇게 해봤습니다. 침대에 누워 시편 23편을 듣고 억지로라도 감사할 것을 찾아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 밤 6개월 만에 처음으로 깊이 잠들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몸이 가벼웠습니다. 마음이 평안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매일 밤 잠들기 전 이 습관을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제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저와 같은 밤을 보내고 계신가요? 아무리 피곤해도 잠이 오지 않는 밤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머릿속에 온갖 걱정이 맴돌아 눈을 감을 수가 없으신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것은 단순한 수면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저에게 가르쳐 주신 영적 회복의 비밀입니다. 시편 23편을 듣고 감사기도를 드리는 것, 이 단순한 습관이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7가지 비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잠들기 전 보호의 선언. 밤이 되면 우리는 가장 연약해집니다. 낮 동안은 괜찮았던 걱정들이 밤이 되면 몇 배로 커집니다. 어둠 속에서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낮에는 믿음이 있는데 밤만 되면 불안이 몰려오는 경험 말입니다. 시편 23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목자는 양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특히 밤에 목자가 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양들이 잠들 때 목자는 잠들지 않습니다. 양들을 노리는 짐승들로부터 양떼를 지킵니다. 불을 피우고 지팡이를 들고 밤새 깨어 있습니다. 성경시대 목자들은 양떼를 동굴이나 우리 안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몸으로 입구를 막고 밤을 지새웠습니다. 야생 짐승이 양을 공격하려면 먼저 목자를 넘어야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잠들 때 하나님은 깨어 계십니다. 여러분을 노리는 영적 대적들로부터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시편 121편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잠들기 전에 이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것은 단순한 암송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선언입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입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임합니다. 어둠의 세력이 물러갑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남편의 외도로 5년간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잠들려고 하면 배신감과 분노가 밀려왔습니다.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잠들기 전 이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처음 며칠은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두 주가 지나자 깊이 잠들 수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5년 만에 처음으로 약 없이 잠들었습니다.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그동안 제가 제 마음을 지키려고 애썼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으니까 놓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밤부터 실천해 보세요. 침대에 누워 눈을 감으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을 천천히 선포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이 여러분의 밤을 지킬 첫 번째 비밀입니다. 두 번째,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영혼의 회복. 시편 23편 2절은 이렇게 계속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낮 동안 우리는 메마른 광야를 걷습니다. 일터에서, 가정에서, 관계 속에서 영혼이 마릅니다. 스트레스와 염려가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푸른 풀밭은 생명이 있는 곳입니다. 양들이 편히 누워 쉴 수 있는 곳입니다. 쉴 만한 물가는 영혼의 생수를 공급하는 곳입니다. 잠들기 전 우리는 바로 이곳으로 가야 합니다. 하루 종일 메마른 영혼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것을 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침대에 누워서도 낮의 일을 계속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일 해야 할 일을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있었던 상처를 곱씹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영혼이 쉴 수가 없습니다. 시편 23편을 듣는다는 것은 의식적으로 영혼을 쉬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하는 교회에 한 청년이 있습니다. IT 회사에서 일하는데 업무 스트레스가 심했습니다. 밤 11시까지 일하고 집에 와서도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업무 메시지를 확인했습니다. 당연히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3년을 버티다 결국 번아웃이 왔습니다.
그때 제가 그 청년에게 권면했습니다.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모든 디지털 기기를 끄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시편 23편을 듣고 하나님께 하루를 내려놓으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어했습니다. 스마트폰을 놓는 것 자체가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을 실천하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영혼이 쉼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그 청년이 제게 간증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그동안 제 힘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 쉼을 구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는 매일 밤 하나님께 나아가서 쉼을 얻어요. 여러분, 영혼의 회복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지 그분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푸른 풀밭으로 쉴 만한 물가로 인도받는 것입니다. 오늘 밤 침대에 누우시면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 메말랐던 제 영혼을 회복시켜 주세요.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세요. 이 기도가 여러분의 영혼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세 번째, 죽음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밤에 두려움 물리치기. 시편 23편 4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밤은 영적으로 음침한 골짜기와 같습니다. 어둠이 깔리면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낮에는 괜찮았던 것들이 밤이 되면 거대한 괴물처럼 느껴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밤에 더 무서운 생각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건강 걱정, 경제 걱정, 자녀 걱정이 밤에 더 심해지시나요? 이것은 단지 심리적인 문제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어둠의 세력은 밤을 이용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를 노립니다. 두려움과 불안을 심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시편 23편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왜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것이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둠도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사망의 골짜기도 우리를 삼킬 수 없습니다. 잠들기 전 시편 23편을 듣는 것은 영적 무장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은 공황장애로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밤만 되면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응급실에 몇 번이나 실려갔습니다. 의사는 약을 처방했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제게 상담을 요청했을 때 저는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잠들기 전 시편 23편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붙드세요. 공황이 올 것 같으면 이 말씀을 반복하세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처음 일주일은 여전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시편 23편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반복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공황 발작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거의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회복되어 다른 공황장애 환자들을 돕고 계십니다. 그분이 제게 이런 간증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두려움이 올 때마다 말씀이 방패가 되어 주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니까 어둠이 물러갔어요. 여러분, 오늘 밤부터 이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방패가 될 것입니다. 밤의 두려움을 물리칠 것입니다. 네 번째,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하나님의 인도하심. 시편 23편 4절 후반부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지팡이와 막대기는 목자의 필수 도구입니다. 지팡이는 양을 인도하는 데 사용됩니다. 막대기는 양을 보호하는 데 사용됩니다. 목자는 지팡이로 양의 옆구리를 살짝 찔러 방향을 알려줍니다. 막대기로는 양을 위협하는 짐승을 쫓아냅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중요한 단어는 안위입니다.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안위한다는 것은 위로한다는 뜻입니다. 평안을 준다는 뜻입니다. 왜 지팡이와 막대기가 양을 안위합니까? 양은 목자가 지팡이와 막대기를 들고 있는 것을 보면 안심합니다. 목자가 나를 인도하고 있구나. 목자가 나를 지켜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며 평안을 얻습니다. 잠들기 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고 계시다는 믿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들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일이 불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미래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인도하고 있다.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다. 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신뢰하라. 제가 섬기는 교회에 사업하시는 장로님이 계십니다. 코로나 시기에 사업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20년 동안 쌓아온 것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직원들 월급도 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분은 매일 밤 잠을 설쳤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때 그분이 붙잡은 것이 시편 23편이었습니다.
특히 이 구절이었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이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이전보다 더 큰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제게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목사님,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제가 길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되는 거였어요. 여러분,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저를 인도해 주세요. 내일의 길을 주께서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기도가 여러분에게 평안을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감사의 능력. 시편 23편 5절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구절은 매우 역설적입니다. 원수가 보는 앞에서 상을 차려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인생에는 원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일 수도 있고 상황일 수도 있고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모든 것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 원수 앞에서 우리에게 상을 차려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먹이시고 채우십니다. 잠들기 전 감사기도를 드리는 것은 바로 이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지키셨다. 오늘 하루 원수가 나를 공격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셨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들기 전에 무엇을 합니까? 오늘 있었던 나쁜 일들을 생각합니다. 속상했던 일, 화났던 일, 억울했던 일을 곱씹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괴로워집니다. 잠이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감사기도를 드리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바꿉니다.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립니다. 부족함에서 풍성함으로 초점을 옮깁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님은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20년을 고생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굳어서 주먹도 펼 수 없었습니다. 통증 때문에 밤에 잠을 설쳤습니다. 그분은 매일 밤 하나님께 원망했습니다. 왜 저만 이렇게 아프게 하십니까? 왜 저를 치료해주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20년을 원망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선교사님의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선교사님도 암투병 중이었는데 매일 밤 감사기도를 드린다는 것이었습니다.
아픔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간증을 듣고 그 권사님도 결심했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감사기도를 해보자. 처음엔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픈데 무슨 감사를 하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억지로라도 감사할 것을 찾았습니다. 오늘도 숨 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감사 제목을 찾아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한 달이 지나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통증은 여전했지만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통증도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지금은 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그분이 제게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목사님, 감사는 기적을 만들어요. 제 병은 아직 완전히 낫지 않았지만 제 마음은 완전히 치유되었어요. 여러분, 오늘 밤부터 실천해보세요. 잠들기 전 감사할 것 세 가지를 찾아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잔을 넘치게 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리니 다음날 회복의 비밀. 시편 23편 6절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말씀은 미래에 대한 선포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른다. 과거가 아니라 미래입니다. 어제가 아니라 내일입니다. 오늘 밤이 아니라 다음 날입니다. 잠들기 전 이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내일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일을 두려워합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힘들 것이다. 내일은 더 많은 문제가 생길 것이다. 이렇게 걱정하며 잠듭니다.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도 무겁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기가 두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선포하고 잠들면 완전히 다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기대감이 생깁니다. 오늘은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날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실까? 이렇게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회복의 비밀입니다. 회복은 단지 몸이 쉬는 것만이 아닙니다. 회복은 영혼이 새 힘을 얻는 것입니다. 미래를 향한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제가 섬기는 교회의 한 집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자녀 양육으로 매일 지쳐 있었습니다. 특히 큰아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말을 듣지 않고 반항하고 방문을 잠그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집사님은 매일 밤 울면서 잠들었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똑같을 것이다. 아이는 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절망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때 제가 그 집사님께 권면했습니다. 잠들기 전에 시편 23편을 듣고 아들을 위해 이 말씀을 선포하세요. 내 아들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리니. 처음엔 믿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매일 밤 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나도 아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집사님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염려가 믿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6개월이 지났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먼저 다가와 말했습니다. 엄마, 그동안 미안했어요. 그때부터 아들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교회 청년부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 집사님이 제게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제 믿음과 상관없이 이미 우리를 따르고 있었어요. 저는 그걸 보지 못하고 절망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밤 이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여러분 가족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리니. 이 선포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것입니다. 일곱 번째, 매일 밤 실천하는 습관 만들기. 지금까지 6가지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한 번으로 끝나면 의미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습관입니다. 매일 밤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습관의 동물입니다. 좋은 습관은 우리를 살리고 나쁜 습관은 우리를 죽입니다. 잠들기 전 시편 23편을 듣고 감사기도를 드리는 것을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습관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 정해진 시간에 하십시오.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이것을 실천하십시오. 시간이 정해지면 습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밤 10시 30분이 되면 자동으로 시편 23편을 듣는 것입니다. 둘째, 환경을 만드십시오. 침실에서 스마트폰을 치우십시오. 대신 성경이나 찬송가를 가까이 두십시오. 환경이 바뀌면 습관도 바뀝니다. 셋째, 기록하십시오. 매일 밤 실천했는지 체크하십시오. 21일을 연속으로 실천하면 습관이 된다고 합니다. 기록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넷째, 가족과 함께 하십시오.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하면 더 쉽습니다. 부부가 함께, 가족이 함께 시편 23편을 듣고 감사기도를 나누십시오. 이것이 가정의 영적 분위기를 바꿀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가정이 있습니다. 남편은 사업 스트레스로, 아내는 육아 스트레스로, 아이들은 학업 스트레스로 각자 힘들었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무겁고 어두웠습니다. 그때 그 가정이 결심했습니다. 매일 밤 10시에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 시편 23편을 듣고 감사기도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아이들은 귀찮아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간 대화가 늘어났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웃음이 넘쳤습니다. 평안이 임했습니다. 지금은 그 가정의 아이들이 친구들을 초대해서 함께 시편 23편을 듣고 기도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습관의 능력입니다. 한 사람의 습관이 가정을 바꾸고, 가정의 습관이 교회를 바꾸고, 교회의 습관이 세상을 바꿉니다. 여러분, 오늘 밤부터 시작하십시오. 21일을 목표로 하십시오. 21일 연속으로 실천하면 그것이 여러분의 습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습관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잠들기 전 시편 23편을 듣고 감사기도를 드리는 7가지 비밀을 나누었습니다. 첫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선포하십시오. 둘째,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영혼의 회복을 경험하십시오. 셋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밤의 두려움을 물리치십시오. 넷째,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십시오. 다섯째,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감사의 능력을 경험하십시오. 여섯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리니 다음 날의 회복을 선포하십시오. 일곱째, 매일 밤 실천하는 습관을 만드십시오. 이 7가지는 단순한 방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영적 회복의 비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밤부터 이것을 실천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잠이 오지 않던 밤에 깊은 잠을 잘 수 있을 것입니다. 걱정과 불안이 가득했던 마음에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지쳤던 영혼이 회복될 것입니다. 다음날 아침 새로운 힘으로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상황을 숫자로 남겨주세요. 1번 매일 밤 잠을 설치는 분, 2번 걱정과 불안으로 힘든 분, 3번 영혼의 회복이 필요한 분, 4번 밤에 두려움을 느끼는 분, 5번 미래가 막막한 분, 6번 감사할 것을 찾기 힘든 분, 7번 오늘부터 이 습관을 시작하시는 분. 여러분의 숫자가 곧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함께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모든 밤이 하나님의 평안으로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아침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시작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밤부터 시편 23편을 들으시고 감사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다음날 아침 회복의 경험을 느껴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